신약 계시록에는 길 예비 등불에 일곱 사자가 있고 예수님께 택함 받은 한 사자가 있다. 이 한 사자는 계시책을 받고 계시록 전장 사건을 다 보고 들은 자로서 계시록의 세 가지 비밀을 듣고 보고 아는 자이며 용의 무리와 싸워 이긴 자이다. 계시록 성취 때에는 계시록에 예언된 세 가지 존재의 실체들이 다 나타나 서로 싸우게 되고 각자 계시록에 기록된 말씀 곧 예언을 이루게 된다. 해서 보고 들은 자만이 이를 증거할 수 있다. 기독교 성경은 과학 이상으로 그 예언을 이루는 말씀의 능력이 확실하다. 하나, 하나님이 이를 이루실 때 방해하는 자가 있다. 입으로는 믿는다고 하나 앞뒤 분별 없이 구습에 젖어 있는 자, 세상 권위자 등이 이를 방해하기도 한다. 하나 이때 하나님의 씨로 난 진실한 자들은 믿고 이긴다. 계시록 성취 때 선민 배도자가 있고 약속한 목자가 있으며 이때 멸망자가 있어 기록된 수대로 나타나 기록된 행동을 하게 된다. 이때 택함 받은 자는 계시록 전장 사건을 다 본 자이며 이 목자만이 계시록을 보고 듣고 증거할 수 있다. 그리고 이 약속의 목자, 곧 이긴 자가 있게 되므로 이를 증거하는 증거장막 성전이 출현한다. 이때 이 약속의 목자를 깨달아 믿는 자만이 구원받을 수 있다. 이때는 나라의 본 자손들인 전통교회 교인들이 제일 문제가 된다. 이들은 하늘나라의 해달별인 선민이었으나 계시록 성취 때인 새나라 새민족 창조 때 하늘, 곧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난다고 계시록 육 장에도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도 기록되어 있다. 하나, 노아 때 롯 때같이 부패한 기독교인들은 이 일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고 있다가 멸망받고 오직 이때 추수 소식을 듣고 추수된 자들만이 구원받게 된다. 이때는 온 기독교 세상이 부패된 때이다. 다만 이 가운데 깨어있는 자만이 이때 성취된 실상을 보고 듣고 믿어 구원받게 된다. 이 정도면 어찌해야 하는지 알 것이다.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로 구 절을 지켰는가? 다시 보라.